점점 더 제 몸이 제 몸에 대해 혐오감이 느껴졌어요. 원래 남자애들은 지나가는 여자를 보거나 그러면은 막 와, 저 여자 몸매 쩐다 그런 거 보면서 막 설레거나 그러는데 저는 보면서 아, 부럽다. 나도 진짜 저렇게 되고 싶다.
각자의 삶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예술품이다. 오늘은 쇼미더드로잉 하는 날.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림 그리고 있는 크리에이터 이모르입니다. 오늘도 아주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성전환 수술 준비 중인 스물한 살 고다빈입니다.
성전환 수술. 네. 근데 약간 화면상으로 보면은 진짜 약간 성별이 조금 되게 모호하게 보일 것 같긴 하네요. 그러면 지금 기존 성별이 남자에서 여자로.
네. 지금은 남자
<gasps> 수술이요? 언제로?
스물다섯 살 이전까지 다 하는 걸로 목표로.
사 년.
네. 내년에는 목소리나 가슴 수술 먼저 하고.
호르몬 주사 이런 건 또 지금 맞고 계시는 거예요?
주사는 안 맞고 약은 먹는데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돼가지고 나중엔 처음에는 한 한두 달 먹어보고 그때도 생각이 변하지 않는다 해가지고 지금은 세 달에 한 번씩 병원 가서 약을 처방받고 있어요.
음. 음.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다는 게 이제 한 번 맞으면 이제 쭉 맞아야 된다.
네.
그 약을 먹은 지가 얼마나 되셨죠?
올해 일월부터 먹었어요.
올해 일월부터? 그러면 이제 그거 이후에 이제 주사로 가는 거예요?
다음에 병원 갈 때는 약이랑 주사를 같이 처방받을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은 사실 올해부터 약을 드신 거라고 하면은 지금 결심을 하신 지가 얼마 안 됐다.
네, 계속 고민하다가
이건 좀 궁금한 건데 약을 먹으면은 좀 증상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변화의 증상이 지금 가장 달라진 게 뭐예요? 그 전과는?
원래 제가 살이 진짜 안 찌는 체질이고 여기 가슴 부분하고 팔뚝에 막 살도 많이 찌고 살이 원래 일 년에 한 일 킬로그램 이렇게 쪘었는데 이걸 먹고 나니까 한 달 만에 막 사 킬로그램 찌고 기분도 오락가락해지고.
음. 와, 신기하다. 근데 자기소개 때 직업 같은 건 얘기 안 하신 것 같아가지고.
전 지금 물류창고에서 일하고 있고요.
아,
남자들처럼 힘쓴 일은 안 시키더라고요. <laughs> 너무 여리여리해 보여서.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 오시면서 어떤 그림을 좀 그려보고 싶으신지 구상하신 게 좀 있을까요?
제가 이러고 있는 모습 네, 쭈그려서 이러고, 그리고 겉에는 커다란 물방울, 절 가두게 되는 물방울, 그리고 손목에는 상처가 있고 위에서는 총알들이 평평평 저를 쏘는 듯한.
쭈그려서? 그럼 쏘는데 좋습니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스케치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한번 주도적으로 해보시겠어요?
제가 한 이쯤에서 쭈그리고 있어요. 제가 사람을 겁나 못 그려서.
아, 예, 괜찮아요.
<laughs>
뭐 이런 느낌으로 합시다. 성장 과정에 대해서 좀 궁금하긴 하네요. 어쨌든 성전환을 수술을 준비를 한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면은 어렸을 때는 본인의 성지향성이라고 하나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언제부터 고민을 하시게 된 건지가 궁금해요.
중학교 이 학년 때쯤 친한 남자인 친구가 있었는데 걔가 장난으로 벽치기를 해야 되나?
벽치기?
제가 키가 그때는 더 작고 걔는 키가 거의 백팔십 가까이 됐으니까 걔 벽에 제가 이렇게 기도기를 걔가 야, 너 왜 지금 왔냐 막 이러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때 갑자기 심쿵을 팍 느껴가지고 뭐지? 그때는 어, 나 게인가?
그러니까, 응.
싶어서 그때부터 고민을 하다가 그냥 그때부터 계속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계속 고민을 했어요.
일단은 그런 뭔가 설레임을 느끼는 그 대상이 여자는 아니었고 남자였다는 거죠.
그때는 애들 눈치도 많이 보고 했으니까 남자애들은 다 친구다 보니까 쉽게 고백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남자애들은 친구고 여자애들도 물론 친구지만 사회적 인식으로 봤을 때 여자한테 설렘 느끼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여친만 사귀었었어요.
음. 아, 그렇게 그 당시에?
네, 그랬어요.
다른 분들은 여자가 되고 싶다? 이런 말에 또 반발 의문심을 가지시더라고요. 마음은 이미 여잔데 어떤 부분에서 무슨 여자가 되고 싶냐? 저는 마음은 여잔데 겉모습도 이제 이것도 편견일 수도 있는데 <laughs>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여자 같은 이미지, 뭐 꾸미는 게 전 너무 좋고 그래서 고민했어요. 난 게인가? 아니면 그냥 꾸미는 걸 좋아하는 앤가? 아니면 여자처럼 이렇게 겉모습이 변하고 싶은 건가? 결국엔 성인 돼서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해야지라고 마음 먹다가 아니야, 좀 더 고민해보자. 그래서 결국 결심해서 하게 됐어요. 나는 겉모습도 완벽한 여자가 되고 싶은 것 같아. 그래서 긴 시간을 끝내고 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음. 십 대 때 이제 정체성이나 그런 지향성에 대해서 혼란을 느꼈을 때 그런 데서 오는 약간 소외감 같은 건 없었어요?
아, 고삼 전까지는 그거 말고 우울한 게 더 컸어가지고 가족관계라는 거.
아, 가족관계 때문에 왜 우울했어요?
초삼 때 이혼을 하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충격받고, 운동회 때 다른 부모님이 다 오는데 저는 아무도 안 왔어요.
음.
그리고 전 제 졸업식 때 아무도 안 왔어요. 지금까지. 너무 서러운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방치했다 생각해요.
이렇게 뭐 폭력을 행사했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약간 되게 그냥 너무 무관심하거나 힘드셨던 거죠.
네, 가족이 다 싫어요. 제 피를 다 뽑고 싶은 느낌이에요.
십 대 시절에 가장 컸던 컴플렉스와 가장 기억에 남는 트라우마.
남자는 이래야 된다.
아,
남자는 이래야 된다 그 말 때문에 스무 살까지는 되게 힘들었어요.
그런 얘기 어느 순간에 들어요? 된다?
추석 때요.
아, 가족들한테?
네.
남자는 어떻게 해야 된대요?
남자는 목소리가 커야 되고 머리를 되게 단정해야 되고, 제가 이 얼굴에 선크림이랑 틴트를 발랐는데 이걸 안 하면 제가 진짜 아파 보인단 말이에요.
나 아, 아.
주위에서 난 진짜 기분 좋고 멀쩡한데 너 혹시 기분 안 좋아? 너 혹시 아파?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거 때문에 술한번 있기도 해서 이렇게 바르는 건데 이러고 갔더니 너 여자 되려 그러냐, 남자가 돼서 그게 뭐냐 이러는 거예요.
음, 음.
학생 때는 솔직히 목소리 크게 낼 일이 없잖아요. 사회생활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남자 목소리가 커야 된다.
남자는 왜 목소리가 커? 하긴 나, 나는 크긴 한데 나는 남자의 남자인가? <laughs> 그러면은 근데 그거까지 결심하게 된 그 과정까지 어떤 특정한 뭐 어떤 발단이 있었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특별한 계기 일단 이런 건 없었거든요. 점점 더 제 몸이 제 몸에 대해서 혐오감이 느껴졌어요. 원래 남자애들은 지나가는 여자를 보거나 그러면은 막 와, 저 여자 몸매 쩐다 그런 거 보면서 막 설레거나 그러는데 저는 보면서 아, 부럽다, 나도 진짜 저렇게 되고 싶다
어. 아, 그러니까는 정리하면 어쨌든 남자가 여자에게 향하는 그런 어떤 칭찬들이 그냥 나도 저런 것들을 듣고 싶다. 예, 뭐 몸매가 예쁘다느니, 뭐 다리가 늘씬하다느니, 뭐 약간 이런. 어.
그런 소리 듣고 싶고 그렇게 되고 싶기도 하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엄청 많이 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본인과 비슷한 고민을 하는 어떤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좀 구해본 적이 있어요? 그런 커뮤니티 활동을 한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 어, 그럼 완전히 온전히 스스로가 생각해서 스스로 내린 지금 결정인 거예요?
네.
어이구, 그게 다른 사람들한테 뭐 자문이나 조언 같은 거를 구하지 않고 온전히 스스로가 그런 결정이라면은 그 과정에서 진짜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진짜 어, 엄청 많이.
진짜 엄청나게 미쳐요. 네.
예, 그러니까는.
그런 커뮤니티를 잘 못 찾겠더라고요. 저 뭐라고 해야지 그런 것들이 나오나 잘 모르겠고 그냥 맨날 동성애 하시는 분들 유튜브를 보거나 그런 것만 보고 거기에 대한 정보를 좀 얻고 그랬었어요.
정신과에서 그렇게 호르몬 주사를 맞아도 된다라는 걸 소견서 같은 게 있어야지 맞을 수가 있는 건가?
네네. 코드명이 있어요.
얼핏 들은 것 같아요. 맞아.
받아도 된다는 진단서를 받고 산부인과를 가서 다시 그 의사 선생님이랑 또 얘기를 해야 돼요. 왜냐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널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처음에 산부인과 앞에서 너무 무서워서 못 들어가고 친구한테 전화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서 담배 다섯 개를 켜고 그러는데 지금은 그냥 퇴근하고 약 받으러 가는데
음, 음. 어우, 그 첫 약 먹으러 갈 때 얼마나 떨렸을까?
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떨렸어요.
의사 선생님이 딱 처음 가면 뭐라고 얘기해요?
어, 왔네? 이러고 이러고 진짜 돌이킬 수 없어 알아?
음,
이래가지고 네.
음, 음.
<laughs> 진짜 약 받을 거야? 이러고 그러면 한두 달만 먹어봐. 네 하고 그냥 받았어요. 그럼 다음에 또 와. 네 하고 끝났어요.
그러면은 지금 커밍아웃을 주변 사람들한테 하셨어요?
네.
음.
친구들이랑 아는 누나 형들 가족한테는 한 명에게도 안 했고.
아, 아직 한 명한테 얘기 안 했어요?
네.
그럼 일단은 가족은 둘째 치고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했을 때 사람들 반응은 좀 어때요?
그 저를 가르치던 쌤한테 커밍아웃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야기를 다 들어주시다가 나중에 하는 말이 난 너를 좋아하지만 너 같은 트랜스젠더들이 혐오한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걸 대놓고 얘기해요? 면전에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네. 싫어한다 라고만 했으면 덜 상처받았을 텐데 혐오라는 말을 들은 순간 멘탈 와장창 깨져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고 든든한 분 중에 한 명이었는데 그런 말을 들으니까 눈물이 왈칵.
음. 그 외에는 이제 다른 분들은 괜찮고?
그쵸? 다 감사하게도 거의 다 맨 첫 마디가 너 진짜 힘들었겠다, 왜 이제 말했냐고 그런 말들 뿐이었어요.
그러면 반면에 가족한테는 아직 얘기를 못 하셨다는 거죠?
네.
어떻게 하시려고요?
말이 가족이지 남남이 수준이라고 전 생각을 해서 언젠간 자연스럽게 말을 하게 되겠죠? 이 영상 혹시나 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나중에 좀 저질러 놓고 말을 하는 타입이라 수술하기 한 일주일 전에 말해야 돼요.
큰 결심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고 나면 좋아질까요?
조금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다섯 개의 힘듦이라면 한 두세 개는 사라지지 않을까요? 몸을 혐오하는 게 사라지니까.
음, 몸을 혐오하는 게 사라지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그림 이렇게 완성 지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림에 대한 간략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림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파란색은 기분이 우울할 때는 파란색을 많이 쓰잖아요. 물방울 안에 제가 붕붕 떠다니는 모습이고요. 겉에는 아까 세상들, 그리고 거기부터 날아오는 이 모진 말들 같은 총알들이 저한테 박혀서 이 물이 어느 정도 훼손해주지만 근데 조금이라도 박혀서 상처를 주고, 가시 덩굴들은 가시가 내부에 오는 것도 이렇게 방어해주지만 어떻게 보면 저도 찔리잖아요.
음,
그래서 가시 덩굴을 제 온몸에 두르고 있는 모습을 그렸고,
그러면은 이거 한번 작품 제목 한번 붙여볼까요?
하나는 나에게 상처를 주는 것들, 두 번째는 힘들고 지친다.
음, 그럼 두 개를 합치면 되겠네. 나에게 상처를 주는 것들, 그리고 힘들고 지친 나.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쇼미더드로잉 오늘 참여하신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좋았어요. 모든 걸 털어놓고 말하고 저의 감정들을 다 그림으로 그릴 수 있다는 거, 이걸 다 이렇게 제 못 따라주는 손을 제 손 대신 제 손이 되어준 이모르님 덕분에 정말 감사하고, 힘든 사람들한테 힘들어도 버티고 자신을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이렇게 총알을 날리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
싫어해도 좋고 혐오해도 좋은데 그걸 입 밖으로 꺼내는 건 좀 자제해달라고 말하고 싶어요.
에휴, 알겠습니다. 본인 스스로만 온전히 고민해서 이렇게 내린 결정, 부디 수술하시고는 정말 <laughs> 멋진 삶을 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좋겠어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오늘 촬영도 여기까지. 네, 오늘 하루도 버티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잘 견뎌봅시다. 이모르였습니다.
고다빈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